우리 함께 말씀은 신명기 9장 23절부터 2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23절, 26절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아멘. 우리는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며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겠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기업, 즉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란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그 강한 손에 붙잡혀 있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은 창세전에 영세전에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 안에서 계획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변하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요즘 이 생명의 삶 말씀이 이제 민수기를 하죠. 우리가 지금 주일날 나누는 이 신명기는 이 민수기에 기록된 그 광야 40년의 일들을 모세가 회고하며 그 이스라엘의 새로운 다음 세대에게 마지막으로 이제 전달한 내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그 내용이 이제 함께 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특별히 묵상 에세이의 내용을 보면은 우리 안에 반감을 일으켜서 끊임없이 하나님 중심이 아닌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만족이 최우선이 되어져서 그에 따라 그것에 반하면은 마음으로부터 싫어하고 미워하게 만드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과 교회와 영적인 일을 싫어하게 만드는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바로 회개하지 않는 죄라고 했죠.
우리는 보통 회개를 그냥 뉘우침 정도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회개는 그냥 뉘우치는 정도가 아니죠. 히브리서 12장 4절에 보면은 자신을 십자가 앞에 세우고 피 흘리기까지 철저히 회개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죄를 깊이 회개하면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져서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지만은 적당하게 회개한 사람들은 이 대적하려는 마음과 반감 때문에 온전한 순종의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말씀을 통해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발견했다고 한다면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한 회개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낮아짐, 우리의 비참함을 발견할수록 그 십자가의 은혜는 더욱더 높아지고 주님의 그 십자가의 그 죽으심과 그 부활의 그 모든 은혜가 우리에게 더욱더 감사로, 참된 감사가 우리에게 회복되어지고요. 겸손이 회복되게 되는 것이죠. 이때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가 회복되어지면은요, 이 은혜가 임할 때 우리는 모세와 같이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로 믿음이 부족한 자들을, 정말로 죄악 가운데 있는 자들을 향해 정죄만 하고 판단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같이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진정 기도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축복 속에 들어가야겠죠. 여러분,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의 기도를 들으시겠습니까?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직접 그 죄악에서 구원해 내셔서 주의 백성 삼으신, 주의 기업 삼으신 우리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자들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겠죠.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정말로 십자가 앞에 나아가 나의 악함을 회개하고 약함을 두고 정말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을 구하며 오늘도 오직 하나님 앞에, 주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리하여서 정말 죄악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기도하는 한 사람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그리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진정 승리하는 그 하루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철야 기도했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주 앞에 서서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그런 하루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 철저한 회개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약함을 두고 정말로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오늘 하루도 내가 있는 삶 가운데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하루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었다고 한다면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즐거워하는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오늘 하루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